장환영 동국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는 교육부에서 국가인적자원개발이라는 거시적 프레임워크로 에이치알디를 접했다. 당시 업무는 막중하고 어려웠지만 흥미롭고 즐거운 것이었기에 에이치알디를 가르치고 연구하는 교수의 삶으로 이어졌다. 그 후로 많은 시간이 흐른 지금 테크놀로지가 인간의 많은 역량과 역할을 대체하고 있는 세상에서 장 교수는 새로운 HRD 패러다임이 요구된다고 강조한다. 그것은 바로 깊은 탐구와 통찰로 인간만의 탁월성, 즉 가치를 발견해서 생산성의 방향을 정하는 인적가치 개발이다. 장환영 교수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행정고시 교육직렬에 합격하고 이후 십칠 년 동안 교육부에서 고등교육정책국, 국제교육정보화국, 인적자원정책국 등 성인교육 관련 업무를 주로 수행했다. 이천 년에는 교육부가 교육인적자원부로 전환되면서 자연스럽게 에이치알디와 인연을 맺은 장 교수는 당시 HRD 전문가가 부족한 현실을 개선하고 싶어 유학길에 올랐다. 업무와의 관련성을 고려하여 석사는 워싱턴 대학교에서 교육행정을, 박사는 인디애나 대학교에서 교육공학과 에이치알디를 전공했다. 귀국 후에도 장 교수는 교육부에서 공직자의 삶을 이어갔으나 에이치알디를 연구하고 싶다는 마음은 점점 커졌다. 그때 마침 동국대학교가 교수를 모집하고 있었고 그는 고민 끝에 지원해서 경쟁을 이겨내며 학계로 활동 무대를 전환했다. 그는
국가적 차원에서 인적자원 개발을 다뤄봤기에 에이치알디를 넓게 볼 수 있었고, 동국대학교는 불교 색채가 강한 학교인데 오히려 그 덕에 인간 자체를, 특히 역량 이면에 감춰진 본질을 탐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다양한 프레임워크로 에이치알디를 연구했던 장 교수는 테크놀로지의 고도화에 따라 HRD 패러다임의 변화가, 즉 인적가치 개발이 필요함을 확신하게 됐다.
그동안 에이치알디는 인간을 자원, 즉 도구로 보며 개발하는 작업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말씀드린 일을 자동화 시스템, 에이아이, 로봇 등이 더욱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HRD 관계자들은 생산성의 양적 확대에서 벗어나 생산성의 방향을 봐야 합니다. 인간이 독특하고 뚜렷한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인적가치 개발입니다.
이와 함께 장 교수는 실천 역량에서 발견 역량으로의 전환을 촉구했다. 실천 역량은 많은 기업에서 주목하는 것으로 나에 대한 자기조절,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의사소통, 조직에서 필요한 협력, 과제에 대한 문제 해결이다. 여기에서 그는
자신을 이해해야 자기 조절이 가능하며 타인과 공감해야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책임성이 있어야 다른 부서와 원활히 협력할 수 있으며 문제를 발견하고 정의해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를 위한 방법론으로 장 교수는 다음의 설명을 건넸다.
최근에는 학습 동아리나 학습 조직 등을 통해 참여를 중심으로 암묵적 지식을 획득하는 기회가 창출되기 시작했어요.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고 고급 지식은 암묵적 지식에 있는 만큼 올바른 변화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야 합니다. 바로 내어줌입니다. 무언가의 의미를 두고 헌신하는 과정에서 생명력 있는 지성 활동이 일어나고 그것이야말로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학습이자 사람의 가치인 까닭입니다. 학습의 핵심 메타포가 획득에서 참여로 다시 참여에서 내어줌으로 바뀌고 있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 교수자는 학습자를 부족한 존재로 보며 믿지 말고 동기를 부여하고 코칭하고 열정을 심어주며 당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테크놀로지의 부상으로 외면받았던 인문학적, 영적 통찰이 에이치알디에 꼭 포함돼야 한다고 당부했다. 인간의 생산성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고찰하는 기업들은 결국 사람다움을 갖춘 인재들을 원할 것이라는 전망에서다. 그렇기에 인적가치 개발 확산에 전념하는 장 교수와의 만남은 에이치알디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